자, 지금 시작해. 조금씩 뜨겁게 두려워하지 마. 펼쳐진 눈앞에 저 태양이 길을 비춰. 절대 멈추지 마. 하나, 둘, 셋. 마리아, 아베 마리아. 저 흰 구름 끝까지 날아. 마리아, 아베 마리아. 거친 파도 따윈 상관없이. 마리아. 멈춰버린 심장 전체가 걷잡을 수 없이 뛰어와. 다 같이 할게요. 하나, 둘, 셋. 마리아, 아베 마리아. 저 흰 구름 끝까지 날아. 하나, 둘, 셋. 마리아, 아베 마리아. 거친 파도 따윈 상관없이. 마리아 길게 한번. 마리아. 감사합니다.
이야,
이야,
아니, 이 고음.
얼얼하네요.
저는요 가성으로 해도 못 쫓아갈 고음을 가지고 있네요.
네네. <laughs>
와,
<laughs>
이야.
진짜 근데 쉽게
이야.
네네네.
부르신다.
노래가 가장 쉬웠어요 같아요, 지금.
와, 깜짝, 저는 이 노래 부르시는 분 가운데 가장 쉽게 부르시는 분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오.
깜짝
야,
야, 진짜.
놀랐습니다.
스트레스가 다 날라가네 그냥.
오늘 귀가 완전 힐링하네요, 진짜.
아니, 제가 다 우리 박지현 씨는 발라드 가수셔가지고 행사 다니실 때 어떡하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걱정할 필요가 없겠네요.
네네. 이 노래 하나면 끝나겠네요.
아, 마리아로 그냥 다 끝나네.
네네네.
아, 대단하십니다, 정말.
자, 마음이 청춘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비대면 랜선 노래자랑 청춘 스튜디오, 이제 계속해서 네 번째 참가자 만나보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죠.
보시죠. 아이고, 단골송 나왔네요.
오, 막걸리 한 잔. 역시 단골송.
막걸리 한 잔.
오! 좋다!
와, 이 모양이 너무 이뻐.
예!
예! 아버지 가시죠! 자, 이거 아버지 한잔 하시죠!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좋다.
온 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막내 아들 장가가던 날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좋다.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좋다.
코살이 손으로 따라주는 막걸리 한 잔. 아버지 생각나네.
1, 2, 3.
황소처럼 일만 하셔도
소리가 그냥
좋다.
살림살인 마냥 그 자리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아버지 원망했어요. 아빠처럼 살긴 싫다며 가슴에 대못을 박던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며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따라주던 막걸리 한 잔.
우와!
야야야야야야. 완전 열창을 해주셨어요.
야! 아니 우리 형님이
네.
예.
사골사골하니 그냥 편안하게 노래 잘 부르신데 저는 예, 아이디가 저기 그 구리시 상남자예요.
딱 막걸리 타입이시네요. 네. 상남자.
예, 예. 어떤 분이신지 궁금한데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구리시에 사는 노태섭이라고 합니다.
아유, 태섭이 형님
반갑습니다.
수고 많이 하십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근데 아이디가 구리시 상남자예요.
아.
예, 예.
네, 이렇게 아이디를 만든 이유가 있어요?
아, 저기 어머니께서요.
네.
저를 낳으실 때 라디오를 몸에 품에 안고
네.
아.
집에 오시는 태몽 꿈을 꾸셨거든요.
네네네.
이야.
그래서 그런지 남들보다 가창력도 좋고
네. 오.
네.
목소리가 유달리 커갖고
네.
와.
주위에서 구리시 상남자로 통합니다.
그러게요. 목소리가 얼마나 크신지 마이크를 댔는데 스피커가 다 찢어지는 줄 알았어요.
예.
<laughs> 그렇습니까?
네. 네네.
예, 예.
네.
아, 아니 그리고 노래하실 때 그 표정이 있잖아요.
예, 예.
거의 무슨 저는 그러니까 하회탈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주변에서 뭐 그 인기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어떻게 어떠세요, 주변에 반응들이?
아, 주변 인기는 저기 여성이고 남자고요.
예.
좀 많고 제가 또 저기 노래자랑을
네.
예.
5회 정도 나갔습니다.
와.
와!
와.
구리시에서 구리시 편이면은 거의 이제 저기 참여하려고 노력도 했고요.
네네. 아, 그러시구나.
상도 많이 받으셨어요?
예, 예, 인기상
예.
오,
받았었습니다.
아이고, 노래에 정말 관심이 많으셨군요.
야!
자, 오늘도 이렇게 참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예.
저희가 선물 드릴게요.
네?
아유, 그렇습니까?
네네. 박미연 선생님, 한가빈 씨, 박진영 씨, 백이성 이렇게 4명 있는데요. 한 분만 선택해 주시죠.
예. 박진영님 선택하겠습니다.
예!
박진영님, 자, 박진영님 나오면 선물 2개 드립니다. 자, 룰렛을
예, 고맙습니다.
주세요!
돌려주세요. 자, 박진영 나와라, 박진영 나와라, 박진영 나와라, 박진영.
어이구!
박미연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아유, 네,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laughs> 아이고,
네.
아버님!
네, 제가, 오.
박미연 선생님 상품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선생님 어떤 선생님, 어떤 선물?
아니요, 제가 하나 이렇게 드리면 되는 건가요?
예.
지금 보니까 더욱더 힘을 내시라고 종합 비타민 세트를 드릴
네네네, 선생님이 드리시면 돼요. 네. 네.
아유,
네.
텐데, 예, 더욱더 소리가 커지면 어떡하죠?
고맙습니다. <laughs> 예, 건강하겠습니다.
아유, 소리가 더 좋아지는 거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거 드시고 힘내십시오.
네.
건강하십시오, 형님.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우, 소리가 우렁차셔서
야, 정말 우렁차시다.
네, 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오늘 왠지 그렇게 만날 때마다 이 손님들을 맞이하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네. 예,
그런데
네.
맞아요.
아까 우리 상남자하고 백이성 씨가 투컷으로 나오는데
네.
네.
어쩌면 둘이 닮았는지.
<laughs> 아, 소리가 우렁차갖고.
<laughs> 아주 그냥 귀여워 죽는 줄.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자, 계속해서 다음 영상 보시죠.
아, 엄마의 노래.
엄마의 노래, 금잔디 씨 노래군요.
와, 이거 금잔디 씨의 노래인데 참 좋은 노래예요.
아, 이 노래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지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니까 아주 유의 깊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들어보십시오.
냉철하게 아주.
에이.
섬마을의 한 소녀와
와, 호흡이 너무 좋다.
총각 선생님 이야기
와우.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 따라 눈물이 납니다. 만나고 좋은 건 아니 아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오, 노래 좋은 잘하네. 오.
좋다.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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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가성 좋고, 그죠?
데리고 왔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 너무 미워요.
와.
이야.
오! 야, 이분의 노래 실력은 진짜 뭐라고 말할 필요가 없네.
아니, 가수인데요?
왜?
네.
완전 프로.
진영 씨 지금 소름 돋았어요?
예.
닭살 한 3번 정도 돋았어요, 진짜로.
뭐 정말요?
우와.
네.
닭살이 3번 돋았다는 얘기.
원래 닭살 아니세요?
예.
사실
네네. 네네. 아, 괜한 얘기를 했네요. 네네.
자, 전화 연결 빨리 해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슬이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노래, 네.
아니, 노래를 정말 잘하세요.
아닙니다. 저는 칭찬을 해주셔서 소름이 돋네요.
네네. 아니, 근데 보통 노래 부르시는 것보다 조금 독특한데, 실례지만 하시는 일이 뭐예요?
<laughs> 네. 아, 저는 국악 전공에서요.
역시, 역시.
지금, 네, 아이들 국악 가르치고 있는 국악 강사입니다.
그렇죠. 예. 아하.
아니, 어쩐지 미워요 할 때 그 꺾는 게 보통
국악 선생님. 네네.
맞아.
꺾기가 아니었어요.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오. 한 번만 더. 국악 창법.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오, 이야.
오. 잠깐 진짜 창이나 민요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진짜.
네, 와.
오.
아니, 그러면 아이들 이렇게 가르치다 보면은 뭐 보람 있는 일 이런 거 없으세요?
네. 보람이 많은데요.
네.
네.
좀 국악이라서 아이들이 어려워하고 좀 지루해할 것 같다가도 잘 또 따라하고
네.
네네.
국악 시간이 제일 재밌다고 하면 또 너무 뿌듯하고 네, 보람이 있습니다.
네. 오. 자, 국악하면 선생님 입장에서 국악을
<laughs>
네.
공부하고 싶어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네.
네.
그 또 따뜻하게 이거 하나면 아주 쉽다 이런 거 있을까요?
원포인트 레슨!
이거 하나면 떠는 소리를
네네.
그렇지.
잘하면
떠는 소리. 예를 들어서 어떤 거예요?
떠는 소리?
떠는 소리를 네, 처음에 하기 어렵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게 뭐야?
이거를 빨리
오.
바이브레이션 같은
하게 되면 떠는 소리 쉽게 할 수 있어요.
바이브레이션이에요. 네.
거구나.
네.
앰뷸런스를 부르면 되겠군요.
<laughs>
이런 식으로 시작하면서 좁혀나가면
그렇지. 예.
네네, 그걸 빨리
자, 지금
되는군요.
하면.
우리 백이성 오라버니 어떻습니까?
네네.
예, 그걸 조금 더 빨리 하시면 아주.
빠르게. 더 빠르게.
오, 그렇죠, 그렇죠. 네.
오, 이야,
얼씨구.
가능성 있나요?
그렇군요.
<laughs> 네?
가능성 있어요?
네, 있습니다.
아유, 제가 또
네.
아, 우리 이제 트롯
국악을 또
축하드립니다.
가수로
예.
자,
데뷔합니다.
자.
앞으로도 국악을 위해서 <laughs> 힘써 주시고요.
네.
자, 저희가 선물 드릴게요. 자, 박미연 선생님 있고요, 박진영 씨 있고요, 한가빈 씨 그리고 백인성 4명의 얼굴이 있습니다.
네.
한 분만 선택해 주시죠.
네, 저는 중고등학교 때 추억이 가득한 버블 시스터즈의 네, 박진영님 선택하겠습니다.
네. 버블 시스터. 야, 박진영 씨. 자, 박진영 씨가 선택되면 선물 2개
<laughs>
돌려주세요.
드릴게요. 돌려주세요. 자, 힘껏 돌렸습니다. 자, 박진영 나와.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아!
아우.
아,
백이성의 추억은 없나요?
아깝다.
<laughs>
내 생에 봄날은 안 좋아하셨어요?
<laughs> 자, 네네.
예.
자, 세라믹 열풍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참가자까지 만나봤습니다.
아이고. 네.
자, 계속해서 여섯 번째 참가자 만날 시간입니다. 영상부터 보시죠.
보시죠.
오, 사랑 참.
아, 엄청난 고음인 노래예요, 이 노래.
오.
화면이 뿌옇게 이렇게 약간 필터를, 예, 포토샵 넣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약간 천상에서 내려온 것 같은?
와, 오늘 참가자들은 다 미녀들이세요.
그러네요.
그러게요.
잡힐 때 잡히지 않네.
오, 시작 좋고.
야.
사랑이 너무 아쉬워. 다가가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 보일 때 보이지 않네.
오.
사랑이 너무 아파서 시린 가슴 애써 달래도 사랑 참 힘드네요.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잘하신다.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와!
야.
야,
야, 노래를 어떻게 곱게 이렇게 노래를 잘하시네요.
정말 천사처럼 부르시네요.
그러니까요.
저 딴 걸 떠나서 저 화면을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궁금해요.
<laughs> 저도 한번 그렇게 써먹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뿌옇게 하면서, 예.
예, 예. 뽀샤시, 뽀샤시. 네네네네.
네,
자, 전화
네.
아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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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음악을 너무도 사랑하고 있는 경기도의 여인 김은봉이라고 합니다.
김은봉 씨요.
와, 네.
네.
오, 이름도 아주, 네, 은봉 씨.
이름이 독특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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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반갑습니다.
나는 봉이야.
예.
봉이야.
아니, 저 궁금한 게 지금 화면이
이렇게.
네.
보통 화면보다 좀 달라요.
네.
아, 낮에 찍은 건데요.
네네.
네.
그냥 불을 켜놓으니까 저렇게 나오더라고요.
와.
아,
아, 어플에 뭐 그런 작동을 하는 게 아니고요.
오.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찍어도 그렇게 나온다.
네네.
사실
자체
오.
네.
발광이다.
한 수 배우고 싶었거든.
그러니까 자체 이쁘다.
<laughs> 내가 원래
네네.
네.
이뻐서 그렇다.
자체 아름다우니까.
아니, <laughs> 그거 아니.
네네네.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
네.
아니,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하셨어요.
네.
근데 노래란 본인에게 있어서 좀 다른 의미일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네. 아, 저는, 노래는 제 인생의 즐거운 놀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 노래 좋죠.
네.
맞아요.
네.
네, 노래를 부르거나 듣고 있으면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네, 너무너무 행복하거든요.
행복하고 또 스트레스도 많이 푸시고.
네, 네, 네.
그러네요, 진짜. 이게 최고죠 뭐.
네, 맞아요.
네,
자, 우리 은봉 씨.
네.
네.
네, 저희가 선물 드릴 텐데요.
네, 네.
자, 박진영 씨하고 박미연 선생님 있고요. 한가빈 씨, 백이성 이렇게 4명 있습니다.
네.
한 번만 선택해 주세요.
백이성 씨가 오늘 안 돌리셔가지고.
저 동점은 필요 없어요. 자, 안 돌려도 돼요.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네.
백이성 님이 그래도 오늘 남자분이시잖아요.
네.
같이요.
그래서 부탁 좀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러면 자,
또 이렇게 이쁜 마음으로 또 어루만져까지 주시면서.
선물 2개 드릴 수 있게끔 제가 돌려드리겠습니다.
돌려주세요.
갑니다. 자, 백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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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성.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너무 오래 돌아가 지금. 아무래도 내가 될 것 같아.
서!
아, 야.
아, 박진영 씨.
너무 셌다. 조금만 약하게 할 걸.
제가 힘이 넘쳐서요. 네,
자, 우리 박진영 씨 선물 나오셨어요.
네네.
어떤 거 보내드릴까요?
어떤 거 드릴까요, 진영 씨?
혹시 스팀 청소기 괜찮으세요?
네, 네, 저 좋습니다.
오, 스팀 청소기 선물로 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저보다 낫네요, 뭐. 스팀 청소기. 아무튼 건강하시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구리시편 이제 마지막 참가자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영상부터 보시죠.
보시죠.
오, 임영웅.
와우. 구리의 임영웅이 나오셨습니다.
이젠 나만 믿어요라는 노래인데요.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
부드럽다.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왜 때문에 사랑 무얼 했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그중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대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아니, 눈을 감고 들었거든요.
네,
네.
근데 진짜 임영웅 씨 같아요.
저도요. 아,
느낌이 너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부드럽죠.
이 창법이 임영웅 씨와 흡사해요.
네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요.
그리고 아주 그냥 이 가슴을 촉촉히 젖어오게
네네.
네.
하는 좋은 목소리를 가졌네요.
아, 말하실 때도 이런 좋은 목소리인지 전화 연결해 볼까요?
그렇죠. <laughs> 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춘은 계속된다. 올해 행운은 다 나에게로, 코로나는 나의 상대가 되지 않는 청춘 안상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약간 퀴즈 프로그램의 구호 같은.
아니, 인사 멘트가
<laughs>
그래.
지금까지 중에 가장 독특한.
그러니까, 자, 자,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안녕하십니까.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제가, 아, 다시요?
네.
네네, 구호, 구호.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청춘은 계속된다. 올해 행운은 다 나에게로, 코로나는 나의 상대가 되지 않는 청춘 안상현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너무 웃기다.
그렇죠. 코로나는 나한테 상대가 안 되죠.
아니 근데
네네.
네.
졸옥려디는 뭐예요?
뭐예요? 닉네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아, 제가 잠이 많은데
네.
예.
맨날 막 졸려 졸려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네.
졸려.
그거를 좀 이렇게 느긋하게 졸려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아, 졸려.
아.
지었습니다.
졸려. 그러니까 알고 보면 별뜻 아니에요.
그러니까 졸립다는
네네네.
<laughs>
이야기죠, 결국은.
지금 노래 부르는 곳이 차 아닌 거예요?
제가 잘 안 들려서 다시 한 번만 말씀.
지금 노래 부르는 곳이 차 아닌 거예요?
네, 차 아닙니다. 출장 나갔다가 네, 잠시 헤어두고 녹음을 했습니다.
아, 네네. 네. 근데 임영웅 씨의 이제 이젠 나만 믿어요. 이 노래를 선곡하신 이유가 있습니까?
아, 그게 <laughs> 제가 올해 2월에 결혼했었는데요.
아유, 네.
오, 축하드려요.
네, 저희 장모님께서 트롯 경쟁에서 우승하신 임영웅 씨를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네.
예, 예,
오.
네, 원래 엄청
예, 예.
장모님께
조용한 성격이신데
예.
네.
임영웅 씨 노래에 관한 영상이라든지 노래를 계속 찾아보시고 질투가 생겨서
네네.
질투가.
네, 저도 좀 이쁨을 받고자 네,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아유, 정말 잘하셨어요.
아니, 그러면은
그렇군요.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아주 그냥 대놓고 아부 한번 떨어보세요.
네.
이쁘게 봐달라고.
아부를요?
예,
네네.
네, 장모님 너무 임영웅 씨 영상만 보지 마시고 저도 사랑해주세요.
장모님한테.
아유, 우리
<laughs> 자, 오늘부터 더 사랑해 주실 겁니다.
졸려.
졸옥여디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가 선물 드릴 텐데요.
네.
네.
박진영 씨 있고요. 박미연 씨 있고요. 한가비 씨, 백이성 이렇게 4명 있습니다. 한 분만 선택해 주시죠.
저는 옛날 팬으로서 백이성님
네.
와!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 진짜 진짜 제가 선물 꼭 드리겠습니다.
백이성, 백이성.
자,
자, 준비하시고 룰렛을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갑니다. 백이성 나와라. 선물 2개 갑니다. 나왔으면 좋겠다.
백이성, 백이성.
제발! 제발, 제발!
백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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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그래, 한 번 더 보고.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한가빈 선물 나왔어요.
한가빈. 한가빈 씨, 그러면 한가빈 씨가 선물 어떤 거 드릴까요?
제가 보내드려도 되나요?
네네네.
그러면, 예, 장모님한테 조금 이쁨 받으시라고 무선 포트기 하나 보내드릴게요.
네, 너무, 네. 네.
우와, 무선 포트기.
와, 좋죠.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 결혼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구리시 청춘들을 다 만나봤는데요. 네 번째 참가자부터 일곱 번째 참가자 심사평 들어봐야죠.
네.
선생님.
자, 우리 네 번째 참가자 노태섭님, 막걸리 한 잔. 아주 텁텁한 막걸리 한 잔이었습니다.
네. 어허.
본인의 인상과 잘 어울리는 곡을 선정했고요. 걸쭉하게 또 잘 불러주셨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다섯 번째 참가자 이슬. 아, 이분은요, 엄마의 노래를 정말 어쩌면 그게 흘러가는 멜로디가 본인의 노래라고 할 정도로 아주 프로답게 노래를
네네.
예.
너무 잘 불러주셨고요. 트롯의 맛은 흔들고 꺾고 뭐 돌리고 이런 기법이 다 들어갔는데도 노래가 아주 젊게 들리는 거예요.
오.
그러네요,
오.
정말 잘 들었습니다.
진짜. 네네네.
자, 우리 여섯 번째 참가자 김은봉님. 이분은 귀를 사로잡는 그러한 독특한 음성을 가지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노래 보컬 연습을 조금만 잘하면 고음 옆에 계시잖아요.
네네.
고음 그냥 쫙 뻗기만 하면 이분은 프로야.
이야.
야, 그러면 좀만 더 하면
네.
오.
마리아를 부를 수 있겠군요.
네네. 아, 정말 잘 불러주셨고요.
네네.
자, 일곱 번째 참가자 안상현님은 아주 남성이지만 고운 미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울리는 그 소리가 아주 너무너무 아름답게 들렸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자, 심사평까지 잘 들어봤고요. 자, 오늘 가장 뛰어난 실력을 가지신 오늘의 청춘 발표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엄마의 노래를 부른 다섯 번째 참가자 이슬리 축하드립니다.
이슬리 축하드립니다. 자, 전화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유,
여보세요?
어머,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승하셨어요.
축하드려요.
네, 우승 소감 한마디.
소감 노래로 표현해도 되나요?
아, 좋습니다.
네.
시작!
청춘, 청춘을
오.
말로만 말고요.
자, 오늘의 청춘 스튜디오
좋다.
청춘 시절에.
구리편에서 네, 계속 노래하셔도 돼요. 우승하신 우리 이슬님. 자, UHD OTT 셋톱박스 하고요. 40인치 full HD LED TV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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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구리시 청춘들을 만나봤는데요.
네.
오늘은 정말 효자, 효녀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신 진영 씨 어떻게 보셨나요?
너무 즐거웠고요.
네네.
아무리 이렇게 전화상으로 하는 거지만 어떻게 떨지도 않으시고 이렇게 다들 잘하시는지 정말 재밌게 잘 봤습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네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박면생님.
네, 날로 노래 실력들이 출중하고 더욱더 미남 미녀들이 또 이렇게 모여드는 청춘 스튜디오가 되어가고 있어서요.
네.
네.
너무너무 즐겁고 눈요기도 되고 만족스럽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네.
청춘 스튜디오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마음이 청춘이라면, 그리고 노래 정말 잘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언제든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주에는요, 양평구의 청춘들 그리고 가수 한다미 씨, 미스터 붐박스 씨와 함께합니다.
네. 네, 오늘 참여해 주신 우리 구리시 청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두 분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더 멋진 청춘들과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오늘 박진영 씨의 무대를 끝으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청춘 스튜디오는 언제나 당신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
청춘 스튜디오 나왔습니다.
스튜디오!
꿈에서라도 단 하루라 해도 내 운명의 남자 꼭 만나고 싶어. 생각만으로 싫어.